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 이사야의 말씀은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위로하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성경에서 두 번 반복해서 기록된 경우는 강조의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쓰여진 배경을 좀 알아야 합니다. 제가 이사야서를 설교할 때는 귀가 딱지 않도록 여러분에게 강조한 점이 이겁니다. 66장으로 된 이사야는 3명의 사람이 쓴 성경책입니다. 1장에서 39장까지를 우리가 이사야 혹은 제1이사야 이렇게 말하고요. 40장에서 55장까지를 제2이사야 이렇게 말하고요. 56장에서 마지막 장인 66장까지를 제3이사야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구별이 왜 그리 중요하냐면은 쓰여진 배경이 서로 다릅니다. 1장에서 39장까지 쓴 이사야는 남왕국 유다 왕 히스기야 왕 때 쓰여졌습니다. 이 시기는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의 침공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시기에 쓰여진 이사야서입니다. 40장에서 55장까지의 제2이사야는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아주 망해버렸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게 기원전 587년에 패망하고 예루살렘의 성전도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고관 대작들을 포함해서 많은 유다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 시대를 바벨론 포로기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때 이 제2 이사야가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책을 읽으면은 39장 바로 40장 나오죠? 책에는 바로 다음 장이지만은 시간상으로는 약 150년간 차이가 납니다. 쓰여진 시간이 크게 차이 나기 때문에 쓰여진 배경도 완전히 다른 배경입니다. 그래서 한 권으로 엮어져 있는 책이지만은 읽는 사람은 쉽게 쓰여진 사람이 다르고 쓰여진 배경이 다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제2 이사야라고 불리는 예언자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나의 백성을 위로하라. 망해버린 유다나라, 이로 인해 타국인 바벨론에서 포로의 삶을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라. 이런 주의 음성이 들립니다. 나라 없이 남의 나라에 얹혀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대단히 비참한 인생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일제강점기 36년을 경험한 우리들도 나라 잃은 서러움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유다 백성들은 낯설고 물설은 타국 땅 바벨론에서 희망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다시 찾는다는 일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은 기약도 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모든 것이 익숙하지 않은 남의 나라 땅에서 희망 없이 절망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경고를 진즉에 듣지 않았던가 하는 뼈저린 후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머나먼 타국 땅에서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살아갑니다. 이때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음성이 제2 이사야라는 선지자에게 들렸습니다. 너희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내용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이제 복역기간이 끝나고 죄에 대한 형벌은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주님에게서 받았다고 외쳐라. 저 구절에 기록된 예루살렘 주민은 바벨론에 끌려와서 살게 된 유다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에 사는 주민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살았지만 지금은 바벨론 땅에 와서 살고 있는 유다 백성을 말합니다. 복역기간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은 끝났고 죄에 대한 형벌을 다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씀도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죠. 이제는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을 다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바벨론에 살던 유다인들은요, 한 50년 정도 지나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다 나라가 힘이 세서 바벨론을 이기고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세계 정세가 바뀌었습니다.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이 이 페르시아란 나라한테 망해버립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바벨론을 멸망시킨 뒤에 식민지 정책을 바꿉니다. 바벨론에 끌려와 살고 있는 모든 식민지 나라의 백성들은 모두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살아도 된다, 이렇게 식민지 정책을 바꿉니다. 이런 식민지 정책에 가장 크게 환호한 민족이 바로 유다 민족이에요. 이들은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불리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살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꿈에도 그리던 유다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으니 감격합니다. 이 때문에 그 당시 유다인들은 이 고레스라고 하는 비유대인 왕을 갖다가 메시아라고까지 불렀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5절 말씀인데요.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한 소리가 외친다. 광야에 주님께서 오실 길을 닦아라. 사막에 우리 하나님께서 오실 큰 길을 곧게 내어라. 모든 계곡은 메우고 산과 언덕은 깎아내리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하고 험한 곳은 평지로 만들어라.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니.
근데 이 말씀을요, 사복음서를 쓴 사람들이 모두 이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사복음서에서 인용하고 있다는 근거를 제가 화면에 너무 작게 해놨네. 그 화면에 보면은 그 우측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3절, 마가복음 1장 2절, 누가복음 3장 4절 6절, 요한복음 1장 23절인데요. 신약에서는 이 말씀을 세례 요한을 소개할 때 씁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외쳤던 예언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한 예언자로 그렇게 알려진 선지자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고 한다면 이사야 40장 3절에서 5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도래하실 것이니 큰 길을 곧게 내어서 맞이할 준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큰 길, 작은 길, 오솔길, 포장길을 골라서 오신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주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주실 영광이 곧 나타날 것이니, 곧 도래할 것이니 마음을 단단히 준비하고 주님의 영광의 날을 맞이하라, 이런 은유적인 의미입니다. 제2 이사야에서 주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사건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제 곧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말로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제2 이사야의 말에 예루살렘 주민들은 큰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실 그 영광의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50년간이나 남의 나라 땅에서 멸시와 차별당하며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언어도 잊어버리고 문화도 잊어버리고 신앙도 잊어버리고 우상의 땅 바벨론에서 죽지 못해 살아갑니다. 이들의 서러운 삶을 기록한 시가 시편 137편인데요. 이 137편을 읽으면 참 눈물이 납니다. 일부만 화면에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으니까 계속해서 우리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바벨로니아 강변 곳곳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면서 울었다. 그 강변 버드나무 가지에 우리의 수금을 걸어두었더니 우리를 사로잡아 온 자들이 거기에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고 우리를 짓밟아 끌고 온 자들이 저희를 흥을 돋우어 주기를 요구하며 시온의 노래 한 자락을 저희들을 위해 불러보라고 하는구나. 우리가 어찌 이방 땅에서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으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아, 너는 말라 비틀어져 버려라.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너는 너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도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저 시 한 편이 유다인들이 얼마나 바벨론 땅에서 눈물겹게 살아가고 있는가, 이제 그걸 잘 나타내는 것입니다.
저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이 소식은 여러분 어때요? 분명히 좋은 소식이고 이걸 갖다 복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위로가 되는 소식입니다. 제2 이사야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유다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어둠의 땅 바벨론에서 나오게 하셨다, 이 말로 백성들을 위로했습니다. 나의 백성들을 위로하라 하는 말씀은 이제 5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고향 땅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말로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저는 그 위로하라 이 말씀이 꽂혀가지고 오늘 본문을 이것을 선택을 했는데요. 주님의 이 위로의 말씀이 지금 우리 민족, 우리 백성들에게 너무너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들이야말로 너무나 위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어제 우리는 또 한 명의 대통령을 탄핵을 했습니다. 우리가 뽑은 우리 지도자가 통치를 잘못해서 탄핵당했다는 것은 우리 민족의 불행이고 온 국민의 슬픔입니다. 왜 우리 민족은 존경할 만한 어른 하나 가지질 못했고 존경할 만한 지도자 한 사람 가지지 못했을까? 이런 우리 사회가 너무 슬퍼서요. 해방 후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을 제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승만 씨는 중도에서 하야해서 하와이로 망명 갔고, 박정희는 중도에서 살해당했고, 전두환 씨, 노태우 씨는 감옥에 갔고, 그나마 김영삼 씨, 김대중 씨가 대통령 임무를 다 하고 정상적으로 은퇴했습니다. 노무현 씨는 은퇴한 후에 자살했고, 이명박 씨도 감옥에 갔고, 박근혜 씨도 탄핵을 당해서 탄핵도 당하고 감옥도 갔고, 문재인 한 분만이 보통 사람으로 남아있습니다. 해방 후 지금의 윤석열 씨까지 모두 11명의 대통령이 선출되었는데 불행을 겪지 않은 대통령은 3명뿐이에요. 이러니 우리 민족이 여러분 어때요? 불행한 민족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비교가 좀 안 된다고 그래도 한번 해봤어요. 미국에는 총 45명의 대통령을 지금까지 배출했는데 탄핵을 당한 대통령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물론 탄핵 소추된 대통령, 이 사람을 탄핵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소추된 대통령이 3명이 있었는데 이 중 트럼프가 2번이나 탄핵 소추를 당했어요. 그런데 모두가 무죄를 받아서 탄핵된 대통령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 리처드 닉슨이라는 대통령은 탄핵은 받지는 않았지만은 임기를 다 마치지 못하고 중간에서 사임을 했습니다. 이 한 사람만 중간에 사임했어요.
이분을 제외하는 44명의 대통령은 모두가 임기를 무사히 다 마치고 은퇴해서 미국의 어른으로서 멋진 인생들을 살았습니다. 이에 비하면 우리 민족은 너무도 참혹합니다. 왜 우리 민족은 지도자 같은 지도자들은 다 불행의 길을 가고 별 희한한 친구들이 지도자로 나와서 감투를 쓰고 우리 역사를 불행한 역사로 끌고 가는가 하는 마음이 들어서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이제 우리는 또 한 번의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 탄핵소추가 결정되어서 혼란의 시간을 단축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어떻게 우리 사회가 제자리를 잡아가는지를 우리가 지켜보면 됩니다. 지금 위로가 필요한 사람은 일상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우리 국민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끼리는 어느 정당을 지지했던 간에 서로서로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한 정당만을 지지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연히 지지하는 정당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민주주의예요. 윤석열 씨를 지지한 사람이든 반대한 사람이든 모두가 상처가 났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에서 대통령을 배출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금세 천국이 되는 게 아니에요. 민주당도 여러 번 권력을 잡았지만 역사의 큰 줄기는 바꾸지 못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민주당 출신 문재인 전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대국민 사과를 한번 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물쩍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현 정권을 탄생시킨 책임이 문재인 씨에 있습니다. 어물쩍 넘어가려 하지 말고 자신의 대통령 재임 시절에 검찰총장을 잘못 임명해서 이런 사단이 났습니다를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머리 숙여 사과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야 앞으로 어떤 대통령이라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사람을 등용하고 더 성실하게 나라를 통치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평범한 백성들끼리는 지지하는 정당에 관계없이 서로 서로 위로해야 됩니다. 권력을 가지고 치열하게 싸우는 저들에게는요, 전리품이 있습니다. 저렇게 치열하게 싸우지만 그들에게는 전리품이 있기에 싸웁니다. 안쓰러운 우리 백성들은 민주시민이라는 이유로 권력 싸움에 동원되어서 추운 겨울에 시간 소비하고 에너지 소비하고 돈 소비하면서 그렇게 고생을 겪습니다. 권력 싸움에 이용은 되지만은 전리품이라고는 그저 마음의 위안과 민주시민의 자부심뿐입니다. 어느 분이 계엄령 선포한 후에 비용을 계산해서 내놨어요. 계엄령 한번 선포함으로 우리나라의 주식, 환율, 관광, 국가 이미지 이런 것들을 포함한 130조 원의 피해가 발생했다.
이 피해는 고스란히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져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끼리는 서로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다시 우리 일어서자라고 다독여 줍시다. 얼마 전 남선교연합 행사로 여수 애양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사랑의 원자탄으로 알려진 손양원 목사님의 교회, 생가, 기념관 등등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은 좌익계 학생에게 총을 맞아서 한날에 순교를 했어요. 두 아들을 잃은 손양원 목사님은 너무너무 절망했지만은 그 쓰라린 고통을 이겨내고 두 아들을 죽인 좌익 학생을 자신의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이념 싸움으로 이웃들끼리 모질게 죽였던 참혹한 역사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 목사님, 좌빨들이니까 양민들을 죽인 거지. 여러분 그렇게 몰아세우면 안 돼요. 제주도에 가시면은 아름다운 해변가나 둘레길만 좀 가지 마시고 제주시 봉개동에 있는 4.3 평화기념관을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을 살펴보면은요, 우익들도 무고한 양민들을, 제주도민들이죠, 빨갱이로 몰아서 많이 죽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기록에 남기고 자료를 남겨서 국가에서 기념관을 세우고 다시는 우익이든 좌익이든 같은 백성들끼리 사람을 죽이는 민족이 되지 말자, 이런 교육을 여러분 시키고 있어요. 여러분, 종교, 이념, 교리, 신조, 재물, 그 어떤 것도 생명권보다 우선인 것은 없습니다. 이념이 다르다고 이웃을 죽이고, 종교가 다르다고 이웃을 미워하고, 정당이 다르다고 이웃끼리 열을 낸다고 한다면 그건 민주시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더욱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대통령이 탄핵된 이 지점에서 우리 국민들은 서로를 좀 위로해 줘야 됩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상처가 있고 우리 국민 모두가 피해자입니다. 이번 개념 사건으로 우리가 위로해 줘야 하는 또 하나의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군인들과 군인 가족들입니다. 국방의 신성한 의무를 다하러 군에 간 우리 새끼들이 반란군이 되어버렸어요. 국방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군인들이 상관들의, 일부 정치 상관들의 욕망과 무지로 인해서 반란군에 가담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큰 책임을 어깨에 짊어질지 아직은 몰라요. 계엄이 발표되자 어느 군인 아버지가 애절하게 전방 장교인 아들과 통화했던 내용이 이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들었을 거예요. 아버지는 애절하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계엄이 얼마나 무서운지 너 잘 알지? 이때 네 목숨 잘 지켜라. 그리고 절대로 시민들에게 총 쏘지 마라.
너무도 절박하고 간절하게 통화하는 그 아버지의 목소리, 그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야, 어찌해서 우리 민족이 이렇게밖에 못하는가. 5.18 계엄군들이 광주에서 시민들을 때리고 죽이는 모습을 본 부모의 마음입니다. 아들을 군에 보낸 모든 부모들이 저런 마음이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나라를 지키는 국방의무에 참여한 우리 자식들이 왜 시민들을 향해 총구를 겨누는 반란군들이 되어야 하고 이 추운 겨울에 전군에 비상이 걸려서 잠 못 이루면서 비상대기를 해야 되는가. 이런 걸 생각하면요, 자식을 둔 부모들의 마음은 미어 터집니다. 그래서 우리 군인들과 군인 가족들에게 특별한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끼리는 서로서로 생각을 존중해주고 서로서로 마음을 받아주고 서로의 주장을 융통성 있게 들어줘야 합니다. 지도자들이 좀 못났으면 백성들이라 좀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제2 이사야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백성들에게 고향에 돌아가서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화면을 보면서 한번 더 확인해 볼까요? 화면 한번 좀 띄워주시기 부탁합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을 뿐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렇다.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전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가슴에 좀 새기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바벨론 제국의 영광도 그거 다 풀과 꽃에 불과합니다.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킨 페르시아 제국도 역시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리는 먼지에 불과한 제국일 뿐입니다. 그러니 예루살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제 돌아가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 여러분 그 모든 것 다 그저 지나가면서 겪게 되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이 땅의 부귀영화 그거요, 있으면 좋고 없다고 해도 너무 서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모두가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리는 그거 먼지와 같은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만이 최후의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살아간 유다 백성들은 이런 제2 이사야말로 크게 위로받고 다시 예루살렘 고향 땅에서 돌아가서 힘차게 자신들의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곁에 다가오셔서 삶에 지친 우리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세상은 참 강합니다. 연약한 우리는 늘 세상 앞에서 움츠러듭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 앞에서 초라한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세상에 강한 것, 예쁜 것, 좋은 것, 매력적인 것들은 다 풀에 지나지 않는다. 들에 핀 꽃에 불과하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처럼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영원한 것이 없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을 보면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맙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위로받고 희망으로 그렇게 살아갑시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그렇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로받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희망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의 위로가 이 험한 시대를 살아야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이 민족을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다시 한번 험난한 시기를 우리가 맞이했지만은 희망을 잃지 않고 좌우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용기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우리들의 일생 속에서 세상의 그 아름다운 것들, 좋은 것들 다 지나가는 것임을 깨닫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